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삼십삼 절부터 나오는 비유는 이런 내용입니다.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을 잘 경작하라고 말하고 타국으로 갔어요. 시간이 지난 다음에 열매를 거두러 자기의 종들을 농부에게로 보냈습니다. 근데 농부들은 그 종들을 죽여버렸어요. 주인은 다른 종들을 또 보냈지만 역시 농부들은 그 종들도 죽여버렸습니다. 급기야 주인은 자기 아들을 포도원으로 보냅니다. 내 아들은 존대하겠지. 그러나 농부들은 이 아들이 상속자인 줄 알고 죽여버리고 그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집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주인의 포도원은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입니다. 그 포도원에서 일할 농부들은 하나님께서 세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농부들에게 열매를 받아오라고 보낸 종들은 선지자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낸 자기 아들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만드시고 거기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시죠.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각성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라고 말씀했지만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그 선지자들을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은 급기야 자기 아들 예수님을 보냈지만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예수님마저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합니다. 이렇게 선지자들뿐 아니라 예수님까지 죽여버린 이 농부들, 즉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했는가? 삼십팔 절을 봅니다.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농부들은 포도원의 주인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아들은 상속자니까 죽이면 포도원은 우리 것이 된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하나님이 맡기신 것으로 알고 잘 관리해야 했는데 그들은 도리어 포도원의 주인, 이스라엘 공동체의 주인 노릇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청지기로 삼으셨는데 주인이 되려고 한 것입니다. 계속 주인 노릇을 하고 싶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고 자신의 기득권과 종교적인 권력을 유지하려고 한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이 농부들을 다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주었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포도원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열심히 일해 열매 맺으라고 맡겨주신 것입니다. 가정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포도원입니다. 내가 돈 벌어서 내가 생계를 책임지는 내 가정이라고 해서 내가 마음대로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이 가정에서 가정을 잘 돌보라고 영적인 가장이 되어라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속한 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노회나 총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에서 지도력을 발휘하는 사람일수록 주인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공동체를 내 마음대로 움직여 보려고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경계하십시다. 그래서 청지기로서 겸손하게 충성스럽게 나에게 맡겨주신 공동체를 잘 섬길 때 그 공동체에서는 더 많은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포도원의 농부인 우리는 청지기로 겸손하고 충성되게 잘 섬겨 내가 속한 포도원에서 더 많은 열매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금요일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위한 기도.
정부와 여야가 권력을 위한 비방과 폭로전을 멈추고 정직과 실력으로 국정에 전념하게 하셔서 진정한 권위를 갖게 하옵소서.
마음이 어려워
물질주의와 빈부격차, 급격한 변화에 따른 세대 갈등, 이기주의에 의한 진영 논리로 대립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기도조차 안 될 때
공감하고 소통하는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의 날개 아래 앉아서
한국교회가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진실한 기도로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순종하는 삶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 되게 하옵소서.
눈을 감아 아직도 나는 어려서 주님을 온전히 신뢰 못하네. 그러다 지쳐 넘어질 때마다 오셔서 말씀하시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단다. 내 사랑 안에 거하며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너에게 큰 기쁨이라. 아직도 나는 어려서 주님을 온전히 신뢰 못하네. 그러다 지쳐 넘어질 때마다 오셔서 말씀하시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단다. 내 사랑 안에 거하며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너에게 큰 기쁨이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단다. 내 사랑 안에 거하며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너에게 큰 기쁨이라. 이것이 너에게 큰 기쁨이라.